성우 희종 두 남자의 치열한 어필에도 지우의 표정은 밝지 않았는데 숙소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지우는 두 사람에게 혹시 나중에 정보 공개에서 받아들이기 힘든 사연이 나온다면 그런 과거를 얼마나 신경 쓸 거냐고 물었고, 뒤이어 지우는 제작진과의 인터뷰를 통해 사실 두 번의 이혼을 겪었다며 해당 정보가 공개된 후에도 나를 좋아해주는 마음이 지속될지 모르겠다고 털어놨는데요. 지우의 첫 이혼은 어린 나이에 결혼한 데 따른 성숙하지 못한 결정을 반영한 것이었고, 두 번째 이혼은 배신으로 끝났다며 불륜 사실을 알게 된 후 그녀는 공황장애를 겪었고 아버지가 결혼을 미뤄준 죄책감으로 건강이 악화된 점도 언급했는데, 엠씨 유세윤은 돌싱녀들의 자녀 유무가 공개된 뒤 또 한 번의 변화가 찾아온다고 말하며 다음 주 방송 내용을 예고했습니다. 또한 한지우 지인의 폭로도 있었는데, 나 두 번째 결혼에 참석했음. 미경 언니 이건 아니지 않나요? 티비에 나온 걸 보고 눈을 의심했네. 이름도 속여. 결혼도 한 번도 한 번 한 것처럼 말해. 옆에서 지켜본 바로는 성격 보통 아니고 두 번째 남편 탈출했을 때 진심 축하해줬다고 밝혔는데요. 누리꾼들의 반응은 지우는 돌돌싱이 문제가 아니라 희종이가 들이댄다고 바로 어장치는 게 문제임. 성우랑 삼 일 동안 서사를 쌓고 전날 밤 손가락까지 걸고 맹세하고 돌아서서 희종이 어장치는 거. 돌돌싱은 이해가 되나 이건 이해 불가. 성우 기분 더러웠을 듯. 잦은 반품은 제품에도 문제가 있는 거다. 엄청 주눅 든다면서 돌돌 일 년 만에 또 결혼하겠다고 돌싱글즈 출연. 전국에 송출되는 방송 나와. 세 번째 결혼할 남자 찾는 남미새. 희종이 막잘. 지우 성우 대화하는데 마치 불륜 장면을 포착한 남편처럼 들이닥치노? 너무 매너 없다 등의 반응입니다.